해피 네피 스마일. 여긴 어디지? 오늘 해볼 게임은 댄디스 월드. 얘들아, 오늘은 귀여운 애들이 걸어다니다가 갑자기 무서워지는 게임을 할 거야. 시작하기 전에 간단하게 게임 소개를 해줄게. 이 게임은 엘리베이터를 타고 맵으로 내려가서 적을 피해서 이코르 기계를 작동시켜야 된대. 그러면 한층 한층 내려갈 수 있거든? 그렇게 계속 내려가다 보면 새로운 twisted랑 캐릭터들을 마주칠 수 있어. 어때? 하나도 안 어렵지? 그럼 나도 기계를 고치고 귀여운 친구들을 좀 만나러 가볼까? 짠! 이렇게 처음 시작하면 포피랑 박스텐이라는 친구를 고를 수가 있게 돼. 포피라는 친구는 몬스터한테 맞을 때마다 달리기 속도가 50%씩 빨라진대. 그리고 박스텐이라는 친구는 친구가 많을수록 기계를 빨리 고칠 수 있는 능력이 있대. 짠! 나는 박스텐을 골랐어. 이 친구랑 한번 출발해볼게. 너무 귀엽다. <laughs> 겉모습에 속지 말랬는데. 우와!
Hello there.
처음부터 이 친구가 괴물을 데려가는 줄 알았는데 나도 괴물을 만나버렸어. 아, 무서웠다. 얘들아, 괴물을 만날 땐 이렇게 도망가야 돼. 안녕하세요. <laughs> 둥글게 둥글게. <laughs> 얘들아, 어쨌든 지금 이 앞에 기계 보여? 이 기계에서 이코르를 추출하면 이렇게 수리가 완료되는데 맨 위에 완료된 기계라고 보이지? 이 기계를 숫자에 맞게 고치면 탈출할 수 있는 게임이래. 여기 또 빈 기계 보이고 이 기계를 신나게 고치다 보면 밑에 하얀색 바가 뜨거든? 스페이스바를 이렇게 눌러주면 기계가 고쳐져. 자, 마지막 기계 고쳐보자. 옆에 뭔가 사람이 있으니까 든든한데? 다 고쳐지면 이제 엘리베이터가 나오거든? 달리자! 괴물이 없는지 지켜봐주고. 1층 완료! 그럼 다음 층으로 넘어가 볼까? 얘들아, 이 친구는 댄디라는 애인데 이렇게 물건들을 팔고 있어. 근데 이 친구한테 물건 안 사면 이 친구가 화낸다 그러거든? 다음엔 화내는 모습도 봐볼게. 다음 층 도착! 기계가 어딨을까?
Hello there.
시작하자마자 진짜 놀랬다. 이 친구가 나를 안전하게 지켜주는데? 여기 바닥에 아이템 보이지? 아이템을 설명하려는데 <laughs> 살았다. 이 버튼을 누르면 아이템을 주울 수 있거든? 이렇게 아이템을 주워주면 인벤토리로 들어와. 바닥에 있는 테이프는 여기서 동전처럼 쓰이거든? 저 테이프 개수가 쌓이면 나중에 댄디한테서 좋은 아이템들을 살 수 있어. 그래서 테이프도 열심히 먹어주면서 다녀야 돼. 아, 마지막 하나가 안 보여. 아, 여기 마지막 거 고치고 있었구나.
얘들아, 이건 투표거든? 좋은 능력을 하나씩 얻을 수 있대. 이거 일단 고쳐주고. 어? 이 친구는 뭐지? 어? 뭐야, 갑자기 일어났어. 근데 너 누구야? 살려줘! 아! 체력이 없어. 그래도 아이템은 못 참지? <laughs> 얼른 달려. 이렇게 숨으면 못 보겠지? 나이스! 어, 다시 잔다. 얘들아, 내 생각에는 여기 이 울타리에서 뛰면 저 친구가 일어나는 것 같거든? 한번 뛰어볼게. 이거 봐, 그치, 그치? 근데 나 못 봤죠? <laughs> 꿀꺽. 자, 이렇게 기계 고칠 때는 이런 쪽을 봐줘야 돼. 뒤쪽에서 괴물이 오는지 안 오는지 잘 봐야 되거든? 안전하게 기계 하나 돌려주고. 어? 저 친구가 기계 돌리고 있으니까 내가 시선을 끌어주자. 숨어! 헤헤. 못 본대요. <laughs> 아, 기계 고치기 참 좋은 날씨군. 나 못 봤겠지? <laughs> 어디 기계나 고쳐볼까? 어, 뭐가 나올라나. 추출속도 캔디, 간식공, 체력 캔디. 뭔가 살만한 게 없는데? 댄디야, 더 좋은 거 갖다 주면 안 될까? 어? 얘들아, 봤어? 댄디가 안 웃고 있어. 물건을 자꾸 안 사면 댄디가 화내려나? 그럼 좋은 걸 갖고 와야 되는 거 아니야, 댄디야? <laughs> 기계 발견! 자, 좌우를 잘 살피면서 기계를 고칩니다. 어, 저기 롤케이크 걸어온다. 바닥에 사탕도 새로 주워줘. 맛있는데? 얘들아, 괴물이랑 마주쳤을 때는 이런 구조물들을 두고 삥삥 돌면 되거든? 봐봐. 이렇게 걸렸어도 구조물 뒤에 숨으면 못 본다. 그래서 항상 장애물을 끼고 도는 게 중요해. 얘들아, 눈앞에서 친구가 사라졌어. 나 혼자 여기서 살아남아야 되는 거지? 그래, 가보자. 저기 괴물들이 돌아다니는데 괜찮아. 별로 안 무서워 보여. <laughs> 근데 얘들아, 내가 껌덩어리라는 아이템을 먹었거든? 이거 무작위 효과래. 나 다 먹어. <laughs> 맛있다.
Hello there.
어? 놀래라. 둥글게 둥글게 이렇게 하루 종일 돌면 모르죠? 어? 얘들아, 이거 뭘까? 에어홈? 이 아이템을 사용해서 주변의 모든 괴물들한테 위치를 10초 동안 알리세요. 아이템 안 써도 걸렸는데? 얘들아, 근데 뭔가 궁금하지 않아? 한번 써볼게. 아! 그치만 숨었죠. 우와!
잠깐만, 아이템은 못 참지.
어?
<laughs> 아이템 줬다가 체력이. 아이고. 저 어디야? 안 돼. 체력이 없단 말이야. 으아, 저 체력 없어요. <laughs> 이렇게 돼버렸다. 얘들아, 이 게임 어땠어? 난 엄청 무서울 줄 알았거든? 근데 진짜 재밌었어. 혹시 댄디스월드 해본 친구 있어? 그럼 몇 층까지 갔는지 댓글로 알려줘. 그럼 오늘 영상 여기서 끝!